안녕하세요. 맥시멈 캠퍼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확장 어넥스 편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디귿자 모양의 어넥스를 설치해야 합니다. 디귿자 어넥스 설치 방법입니다. 첫 번째, 찍찍이를 먼저 붙여줍니다. 두 번째, 지퍼에 맞춰서 잠가줍니다. 반대편도 지퍼에 맞춰서 잠가줍니다. 디귿자 모양의 어넥스를 설치하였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확장 어넥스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글자가 보이는 쪽이 앞쪽입니다. 이제는 지붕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트가 올라가 있을 땐 사다리를 이용해 줍니다. 지붕도 똑같이 지퍼에 맞춰 잠가줍니다. 이 부분은 어넥스의 중심부입니다. 위쪽에는 지퍼가 두 개 있어서 설치 시 위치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참고로 갈색 지붕이 바깥쪽입니다. 이제는 벽이 되는 부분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지퍼에 맞춰서 잠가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 넣어 줍니다. 이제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폴대를 이용해서 어넥스를 펼쳐줄 겁니다. 타프 설치 방법과 같습니다. 이번에도 반대편과 같이 복사해서 붙여 넣어 줍니다. 이 부분은 단조팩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트레일러 하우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볼까요?
어닝 설치는 다음 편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